5월 30일 금요일 김해 날씨입니다. 대체로 맑지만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전 8시 기준 김해 북부지역 최저기온 대부분 지역 17도, 진영 진례 18도가 되겠고, 한낮의 기온은 북부동 상동 24도, 그 외 지역 25도가 되겠습니다. 김해 남부지역의 최저기온 17도가 되겠고, 한낮기온 대동 주촌 24도, 장유 내외동, 활천동을 25도가 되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경상권 동부엔 오전부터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전 기온 대전 광주 15도, 서울 16도가 되겠고, 한낮의 기온은 대전 광주 27도, 서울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부턴 전남 동부 남해안과 경남 서부 내륙에 5에서 10mm의 소나기가 내리겠고, 강한 대기 불안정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 알립니다. 김해서부 문화센터 하늬홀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클래식 시리즈 어린이예술극장에서 첫 번째 이야기 명작동화 브레멘 음악대를 보다 재밌게 구성하여 선보입니다. 내일 오후 2시 어린이들과 함께 우아한 클래식 감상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